보자. 화재 드루이드 얼굴 상태. 어이구야. 어, 포스 봐라. 이야.
동물들의 친구가 아니라 동물을 잡아먹고 다닌 것 같은데.
왜 이 정도 얼굴은 돼야지 릴리트도 뭐 때려잡고 할 거 아니야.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하면은 <laughs> 아니 너는 왜 이렇게 생겨가지고 사람 화나게 만들어 진짜. 어떡할 거야. 좀 더 예뻐질 순 없었던 거야? 완성. 아니 나는 완벽하게 드루이드에 과몰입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과몰입이 된 것 같으니까 릴리트 분쇄기가 <laughs> 인게임 안에서 얼, 얼굴을 좀 보고 싶어. 어머 어떡해. 추워. 아이고 어떡해.
와우, 저거만 입었는데 그냥 배고파 보임.
Before I freeze.
아, 어휴. 아 벌써 무빙이 도적대랑은 다른 게 도적대는 도적대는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야는 벌써 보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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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의 그 약간 무빙이 살짝 살짝 그 보잉 보잉하는 무빙. 어, 어 제법 날 센데? 어 무기 뭐냐 이거 맞으면 골로 가겠는데? 아니 어디서 진삼국무쌍에서 나올 법한 무기를 들고 나왔냐 이거. 진삼국무쌍 이거 태사자 무기 아니냐 이거? 이거 저기 진삼에서 저 태사자가 들고 다니는 그, 그 무기인데? 오. 오.
랩업할 때 엄청 큰 방귀 끼는 거 같은.
아니 너네 도적할 때는 그러지 않았잖아. 무슨 소리야. 숙녀에게 그런 말 하면 못 써. 히랑 히랑 히랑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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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 어머머 우리 누나도 튕겨나가는 거. 야, 얘 방어도구 이 고양이야. 너 진짜 구리긴 하네. 어, 야, <laughs> 튕겨나가는 게 너무 너무하잖아. 야, 좀 빡시긴 하네 확실히 도적보다. 주먹으로 패, 주먹으로. 그렇지. 어, 주먹으로. 누나, 누나, 할 수 있어. 야, 도적이 쉬운 거였구나. 여기다.
근데 몸 주변 초록색은 방사능 나오는 거임.
아, 진짜. 아니 걔 너무하네.
Is anyone here?
아니야 나 이거 저기 내 캐릭터 잘 보이기 그거 한 거야. 진짜 개 못했어.
뚝딱.
지금 두루한테 좀 약간 자신감 붙어서 처음에 사람들이 막 어렵다 뭐 반드시 죽을 것이다 이러는데 아직 뭐 무난한데요?
How your mind
너 좀만 기다려 있나. 내가 뿔 다 뽀사버릴 테니까. 아씨! 어!
I must wait a moment.
잠깐. 아이. 아이. 어휴, 어휴, 큰일 날 뻔했네. 어, 이러기 졸업할 뻔했어. 야, 야, 잠깐만. 뭐야, 이년 뭐야.
Not ready.
늑드룩대보다 인간으로 몽둥이 휘두르는 게 더 세 보이는데 착각인가요?
그런가?
그치, 앞만 봐도 변신보다 본체가 센 것 같지? 변신이 너무 구린 것 같아 나 솔직히 소신발언. 모두환불 좋았어. 돼지가 간지났던 이유는 개인적으로 무기는 여기 있는데 <laughs> 이거 들고 어씨 이렇게 존나 빼고 약간 드루이드답다? 라는 느낌으로 이번에 한번 돼지 트리로 한번 타볼게요. <laughs> 역시 본체가 <laughs> 역시 아 이거야. 야 역시 주먹이 답이다. 어, 어 물리 드루이드가 있구만.
냥냥 펀치보다 묵직한 마동석 펀치가 더 세네요.
자, 아프다. 존내 약해 이 새끼. 강령술사 마렵게 하네.
Into yourself.
말하는 동안에 가져갈 수 있어요. 아유 그것도 기다린 거 봐. 아우 진짜 이놈의, 아우 진짜 에프엠 말 끝나고 가져와야지 이러고 있네. 머릿속으로 아 씨발 이놈의 드루이드 언제 죽여버리지 이거? 손 아파서 스킬 못 쓴 척 죽여버려가지고 강령술사로 다시 태어나고 싶다 이런 생각하고 있는데 라고 생각한 당신 반성하세요. 그럴 리가 없잖아. 나 이 여자 얼굴 하나 보고 뽑았어.
So I like playing cards.
두루 보내는 거냐고? 솔직히 얘기할게요. 변신 외함. 본체가 더 센데.
Yet you stay unfair.
한 손으로 무기 잡고 주먹을 으, 으, 이러는 게 훨씬 센데.
I know he's from corruption heaven.
곰 늑대 침묵 용역. 주먹 트리가 더 재밌네요.
인간은 necromancer한테 밀리고 바바한테 밀리고 도적한테 밀리고 드루에게 뭐가 남았지?
얼굴만 남은 새끼. 그저 얼굴만. 야, 얘 진짜 도적하고 비교했을 때 진짜 약하다.
I'm not ready yet.
이대로 가면 라이더야. 이대로 가면 이렇게 약할 순 없다. 야, 진짜 역대급. 역대급. 내가 진짜 똥중 똥중똥.
I'm not ready yet. I must wait.
이거 싸우고 있다기 보다 늑돌이들 응원하는 거 같은데요.
아니 이러고 있어 이 새끼. 응원 다니냐고. 늑대들은 제, 딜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나는 모르겠어. 그래 열심히 하고 있어. 귀여운 귀여운 늑대들아. 제 할 일을 하고 있는 것 뿐이야. 응. 아우 씨발 저거 남기고 진짜 들어와야겠니 내가? 어휴 어휴 진짜 확실히 대대 끼오. 이렇게 해서 드루 이야기 끝. 이러다가 강령하면은 현타 온다고? 내일도 아주 기대되겠는걸? 이 새끼들 생긴 거 꼬라지가. 어머 어머 <laughs> 어머 어머 완전 찾았다 내 사랑. 이거 이거 이제 나왔어 이거 어째서.
<laughs> 누가 어느 놈이 여자니? 아 근데 요거는 어저께 요거 키세스 눈화장은 확실히 드루이드가 어울리지 강령술사한테는 아, 별로 안 어울린다. 뭔가 순박해 보여. 어우씨 뭐야 이거. <laughs> 야 이거 이거 그 화이트데이 눈화장 아니야 이거. 너무 <laughs> 키세스 다 녹았다 야 이거. 오늘은 어디 보자. 이건가? 앞머리가 서는데? 이 약간 이런 감성으로 나와야 되는데 이, 이걸 위해 앞머리를 불편해. 음.
기괴하게 웃어주세요. 체중계 올라갔다가 운 거임?
숙녀의 몸무게를 물어보는 건 실례. 당신 경고야. 어, 일, 아, 처음부터 해골 소환해서 다닐 수 있네. 야, 일 렙부터 너무 사기 아니야? 네? 아, 네 명이다. 우후. 아니, 기본 스킬부터가 그냥 개사기잖아, 지금. 음.
강령은 처음부터 드루 네 마리 데리고 다닌다.
아, 거의 그 급이네요, 진짜. 아니, 이거는 기본 지금 평, 평 스킬도 세고 해골 데리고 다니는 것도 사기고, 이게 진짜 사실상 럭키 드루이드 아니야? 럭키 드루이드? 야, 뼈창 왜 이렇게 세? 이거 베테랑 맞음? 뭐야? 아니, 드루이드는 앞에서 온갖 똥꼬쇼 다 했어야 되는데? 이 정도면 드루이드, 야, 피 깎이는 속도 뭔데?
I lack the required.
아니, 어저께 드루이드 여기 하루 종일 있었는데요?
선생님.
심지어 어제는 노멀 하크고 이거는 베테랑 하크인데 그냥 몸빵으로 이게 가능하네? 그냥 먹으면서 피 채우고 먹으면서 피 채우고.
I'm counting
뭐야? 음.
드루이드는 일 레벨부터 해골 친구가 넷인데 드루이드는 이십오 렙 찍어봐야 까치 세 마리.
그 어저께 그렇게 사람들이 강령술사 강령술사 하더라고. 내가 왜, 뭐 얼마나 사기길래 자꾸 하라고 하는 거야. 아유 진짜 줏대 없는 놈들 아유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진짜 대단한 안목이 뛰어나고 이치에 밝으며 그저 온 세상을 혜안으로 바라보시는 분들이셨잖아.
그래도 드루 먼저 해서 다행이네요. 강령 먼저 했으면 맨 처음 늑대 조우하자마자 바로 컸을 거예요.
아 솔직히 드루를 할 이유가 없어. 어저께 했던 거 드루이드 여자야 임마. 나 다 역캐로만 해. 신뢰되는 말 막 하는 거 봐 진짜. 빨리 사과하세요. 아 드디어 피펫 폭발 여기 있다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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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, 막 터트려도 이거 뭐 기력 이거 뭐 모자랄 일 없어. 릴리트의 전령 맞다. 아 여기선 십폭을 쓸 수 없잖아. 세상에 이렇게 쉬울 수가.
어? 아니 어떻게 노멀 드루보다 빠르네. 저 해골 하나가 드루이드야. 어, 야, 그리고 강령술사 지금 하나 발견한 거. 가까이 갈 때 뒤로 밀려날 때 여기까지 쫙 끝까지 밀려나는데 드루이드는 약간 욱 하면서 이렇게 뒤로 밀려났거든. 아, 버티는 거 잔씀? 그래? 너 왜 드루이드한테 감정이입하냐? 내가 드루이드 풍채 언급하니까 왜 드루이드한테 감정이입하는 거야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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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나 너무 궁금해. 풍채가 대단하시구나. 아니 진심 이게 맞아? 나 지금 딴짓하고 있는데 해골들이 알아서 놀아주는데? 어? 아니 세상에 이렇게, 아니 이게 어딜 봐서 베테랑 하드코어야. 지금 미치겠네. 아 근데 강령술사 짱 세다 님들. 어떻게 여기까지 오는데 두 시간밖에 안 걸리지? 으아 깜짝이야! 에, 드루하다가 네크하는 소감. 일단은 진짜 신세계고요. 아주 편하고 심지어 난이도도 제일 높았는데 제일 빨리 끝났습니다. 그리고 출시할 때 이제 개사기로 나오면 어떡해? 라는 상상함. 공룡으로 변해도 안 한대 씨발. 개너무하네 진짜. 그렇게 드루이드는 멸망하게 되었다.